이번엔 헬로 카카오프렌즈 컬러링 엽서북이에요. 서점이나 인터넷에서 살 수 있어요. 가격은 약 만 팔백 원에서 만 이천 원 정도 할 거예요.
개봉! 뜯을 때는 언제나 살살살 조심조심 살살살 조심조심 뜯어요. 마구마구 뜯으면 큰일이 나요. 띠띠띠 짜잔! 이제
그럼 이제 열어볼게요. 띠링띠링! 귀여운 카카오프렌즈 얼굴이 인쇄되어 있어요. 우와, 표지 그림이다! 컬러링 엽서북은 컬러링북에 있는 그림이 작게 옮겨져 있어요. 그래서 색칠하기가 쉽고 시간도 짧게 걸려서 좋아요. 엽서북도 전부 색칠해서 영상 올릴게요. 우와, 맛있겠다. 콘, 뭐지? 튜브가 파리 여행을 왔네요. 네오 다방, 라떼, 고양이 네오. 또 네오네? 어피치가 라이언 튜브 타고 있다. 라이언 튜브 갖고 싶다. 천히롭게 공항, 네일샵. 이번엔 마스크 색칠 잘 해야지. 오호, 차도 멋지고 차 번호도 좋네. 산토리니 섬, 한강공원. 거짓말하면 손목이! 마카롱과 머핀. 피치 피치 어피치. 런던 여행이다. 수면실? 아니, 서재. 크리스마스 트리, 크리스마스 리스. 꼬랑지랑 궁둥이 봐. 너무 귀엽다. 빨리 색칠하고 싶다. 카카오 친구들 표정 봐. 여기는 채색이 되어 있네요.
전체적으로 컬러링 북보다 컬러링 엽서북이 더 쉬워 보여요. 컬러링 북이 커서 힘들거나 어려운 분은 컬러링 엽서북을 사시는 것을 추천해요. 총 서른두 장의 엽서가 들어있대요. 다른 색칠 영상도 재밌게 봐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